안녕하세요. 소노호텔앤리조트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숙영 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스위트 회원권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혜택과 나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요. 스위트 회원권은요, 개인, 법인 모두가 다 분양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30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 2개, 욕실 1개, 거실 1개, 베란다 있고요. 계약과 동시에 직영 리조트 16곳과 직영 골프장 3곳을 즉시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소노호텔앤리조트는 가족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기업입니다. 세상에 없는 더 큰 세상과 모든 가족의 행복을 꿈꾸며 대명 소노는 내일 또 한 걸음 도약합니다. 소노호텔앤리조트는 대명 소노그룹의 대표 브랜드로 지난 40여 년간 고객들로부터 꾸준하고 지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호텔 앤 리조트로 1987년 설악을 시작으로 전국 16개 지역의 호텔과 리조트를 12,000여 객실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국내외 직영 골프장으로는 홍천의 소노펠리체 CC 18홀, 비발디 CC 18홀, 설악의 델피노 CC 18홀, 베트남 하이퐁 CC 27홀이 대명 소노 가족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노호텔앤리조트는 앞으로도 지금처럼 고객의 가치와 편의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도로 보는 소노호텔앤리조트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국내 여행이 될 것입니다. 소노호텔앤리조트 운영 현황입니다. 소노펠리체 비발디 파크가 504실 있고요. 소노펠리체 빌리지 222실, 소노펠리체 델피노 211실, 소노펠리체 빌리지 델피노 58실, 솔비치 양양 503실, 솔비치 삼척 709실, 솔비치 진도 576실, 소노캄 고양 826실, 소노캄 여수 311실, 소노캄 거제 516실, 소노캄 제주 414실, 소노캄 델피노 324실이고요.
소노벨 천안이 459실, 소노벨 변산이 504실, 소노벨 청송이 314실, 소노벨 경주가 417실, 소노벨 제주가 398실, 소노벨 비발디파크가 1892실, 소노문 단양이 856실, 소노문 델피노가 683실, 소노문 비발디파크가 79실, 소노휴 양평이 202실. 그 다음에 2019년도 10월 30일 날 기공식을 한 브레이크힐스 남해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브레이크힐스 남해 리조트는요, 2024년 7월 오픈 예정이고요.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 설리해수욕장 일원에 1200억 원을 투자해서 타워형 및 빌라형 콘도 400실을 비롯한 관광 휴양 레저시설 비즈니스 복합 공간을 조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보령 원산도 개발 예정 리조트입니다. 서해안의 최대 규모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해양 테마 리조트로서 약 5천억 원을 투자하여 부지 면적이 23만 평, 연면적 6만 4천 평, 총 1,600객실에 달하는 대규모 리조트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원산도는 해저터널과 연육교 공사가 완공됨으로 인해 안면도와 대천해수욕장을 연결하는 관광 요충지로 자리잡게 됩니다. 스위트 회원권을 분양받으셔도 골프 혜택이 주어집니다. 30%에서 40% 할인이 되고요. 소노펠리체 컨트리클럽은 총 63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홍천의 비발디파크 CC, 소노펠리체 CC, 소노펠리체 파3가 있고요. 설악의 델피노가 있습니다. 그 밖에 홍천에는 승마클럽이 있고요. 또 수도권 최대 규모의 스키장으로 비발디파크가 있고요. 슬로프가 12면 리프트가 10개 있고요. 스노우랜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물놀이가 가능한 오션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션 어드벤처인 천안과 거제도 준비되어 있고요. 오션 플레이는 삼척, 변산, 양양, 경주, 단양, 델피노에 있습니다. 이번에 스위트형을 객실 평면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실 2개, 거실 1개, 욕실 2개, 주방 및 식당 하나, 베란다 하나로 되어 있고요. 사용 박수는 연간 30박이 가능합니다.
주말 연휴 성수기가 18박이고요. 주중이 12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3월 1일부터 리셋이 돼서 2월 28일까지 연 30박을 운영하고요. 개인인 경우에는 주중에 15박을 추가로 매년 매년 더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스위트 30평형 객실을 엿보겠습니다. 저희가 직영과 체인이 워낙 많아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스위트 객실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중간중간 리뉴얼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을 항상 쾌적하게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나에게 딱 맞는 회원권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권 소유권 형태는요, 매매 개념으로 공유제가 있고요. 리조트 지분 등기로 인해서 등기 권리증을 받고 영구적으로 소유하는 데 가능합니다. 전세 개념으로 회원제가 있고요. 20년간 계약 만기 시 보증금이 전액 환급이 됩니다. 입회금을 지불하여 회원 권리를 취득하는 그런 회원제 상품이 되겠습니다. 특히 회원권은 부동산법이 아니라 콘도미니엄 관광진흥법에 들어가기 때문에 1가구 2주택에 해당되지 않아서 너무 염려 않으셔도 됩니다. 회원권 이용 형태는 기명이 있고 무기명이 있는데요. 기명은 보통 가족 중심으로 회원 등재가 되고요. 또 개인 회사에서 법인 기명으로 분양받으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십니다. 기명은 반드시 등재된 회원이 이용을 하시는데, 입실하시는데 반드시 등재된 회원이 가셔야 되고요. 무기명은 회원번호만 있어도 아무나 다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스위트 분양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법인 모두 가능하시고요. 먼저 분양가는 일시불로 하셨을 때는 5%까지 할인 적용이 되고요. 분할도 가능합니다. 계약금 500만원 내시고 중도금을 2개월 간격으로 5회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등기제, 공유제는 기명으로 일시불로 하시면 5% 할인해서 3,600만원이고요. 분납은 3,790만원이고 계약금 500만원 내시고 중도금을 658만원씩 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무기명은 4,500만원이고요. 분할은 4,740만원이고 계약금 500만원이고 그 다음에 중도금은 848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회원제 반환형은요. 기명으로 일시불가가 3,790만원, 분할 납입가가 3,990만원, 계약금은 500만원이고요. 중도금은 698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무기명은 일시불가가 4,740만원이고 분납은 4,990만원이며 계약금 500만원 내시고 중도금은 898만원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법인으로 공유제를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무기명 분양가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어서 나중에 세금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명일 경우에는 입회금을 자산으로 잡아놓고 있다가 20년 만기가 되면은 전액 반환이 되니까요. 법인들은 직원 복리후생용으로 또한 고객님들 접대용으로 보통 한 구자, 두 구자, 세 구자, 네 구자, 다섯 구자, 12구자까지 분양 받으시게 되면은 다수구자 분양을 받게 되면은 분양가 추가 할인이 들어가니까 별도로 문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기명회원님들에게 저희가 드리는 특별 혜택이 있습니다. 종합특가, 객실특가, 오션스키 특화, 골프 특화가 있는데요. 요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네 가지는 저희가 신규로 분양받는 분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저희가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타 지속적으로 등기제는 평생, 회원제는 20년 동안 기본 혜택으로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물로 드리는 혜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종합 혜택을 선택하시게 되면 2년간 소노호텔앤리조트 객실 할인이 회원요금의 50%가 들어가고요. 주중 10박, 주말 10박, 연 20박씩 2년간 40박이 50%가 들어가는 거고요. 소노펠리체 델피노 CC 18홀, 소노펠리체 비발디 CC 18홀이 30% 할인 혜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오션월드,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 주중무료 주말 50%, 주말 공휴일 여름 성수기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비발디 파크 스키 리조트가 무료이고요. 스키 보드 렌탈은 50% 할인되고 곤돌라 회전목마 UFO가 무료이고요. 소노펠리체 승마클럽이 주중 40%, 주말 20% 받아보시는데 5인 등재 각각 연 15회씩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객실 특화로는요. 회원요금의 30% 받으실 수가 있고요. 주중 10박, 주말 10박을 4년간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년 20박씩 4년간 총 80박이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가 4년간 무료, 사우나가 4년간 무료, 소노펠리체 승마클럽이 주중 40%, 주말 20% 됩니다. 그 다음에 오션 스키 특화입니다. 소노호텔앤리조트 객실은 회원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고요. 4년간 오션월드 어드벤처 플레이, 그 다음에 스키, 보드 렌탈, 스노위랜드, 사우나가 4년간 무료이고요. 소노펠리체 승마클럽이 주중 40%, 주말 20%가 됩니다. 골프 특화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소노호텔앤리조트 객실은 회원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시고요. 소노펠리체 델피노 CC 18홀과 소노펠리체 비발디 CC 주중 50%, 주말 40%, 소노펠리체 파3 50%, 골프 연습장 50%, 소노펠리체 승마클럽이 주중 40%, 주말 20%, 4년간 주어지고 있고요. 그 대신에 승마는 2년간이고 지정 1인만 가능하십니다. 연 15회씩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신규 혜택이 끝나고 나면 기본적으로 객실은 회원요금을 납부하시면 되고요. 소노펠리체 델피노 비발디는 30% 할인되고요. 골프 연습장도 30%, 오션월드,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 스키, 보드 렌탈, 스노위랜드는 40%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곤돌라, 회전목마, UFO가 30%가 되고요. 사우나도 30%, 승마는 10% 연간 각각 30회가 가능합니다. 무기명 회원으로 분양받으셨을 때 신규 혜택과 기본 혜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명은 기본적으로 회원카드가 무기명 회원카드가 5매가 발급이 됩니다. 신규 혜택으로 선물로 드리는 거 종합특화, 객실특화, 오션스키 특화, 골프 특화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종합 혜택은 소노호텔앤리조트 객실은 회원요금을 납부하셔야 되고요. 소노펠리체 CC 델피노 18홀, 소노펠리체 CC 비발디파크 18홀 30% 할인이 되고요. 골프 연습장 50%, 오션월드, 오션 어드벤처, 오션플레이 무료, 비발디파크 스키 리조트 무료, 비발디파크 스키 보드 렌탈 50%, 곤돌라 회전목마 UFO 무료, 사우나 무료입니다. 발급일로부터 2년간 혜택이 주어집니다. 다음에 객실 특화를 선택하시면 최대 4년간 회원요금에 주중 30%, 주말 20%, 박수는 주중 10박, 주말 10박 해서 매년 20박씩 4년간 총 80박을 할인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 무료, 사우나가 무료인데요. 부대시설은 발급일로부터 2년간 혜택이 주어집니다. 다음은 오션 스키 특화를 선택하시게 되면 소노호텔앤리조트 객실은 회원요금을 납부하셔야 되고요. 오션월드, 오션 어드벤처, 오션 플레이, 스키, 보드 렌탈, 스노위랜드, 사우나가 3년간 무료입니다. 그 다음에 골프 특화를 선택하시면 객실은 회원요금을 납부하시면 되고요. 골프장은 델피노 CC, 그 다음에 비발디 CC, 주중 50%, 주말 30%이고요. 소노펠리체 파3 50%, 골프 연습장 50%이고 발급일로부터 3년간 혜택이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기본 혜택으로는 소유권 받으시는 등기제는 평생이고요. 회원제는 20년간입니다. 객실료는 회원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고요. 소노펠리체 CC, 델피노 CC 18홀, 소노펠리체 CC 비발디파크 18홀을 30% 할인이 주어지고 있고요. 골프 연습장도 30%, 오션월드, 오션 어드벤처, 오션플레이 30%, 비발디파크 스키 리조트, 스키 보드 렌탈, 스노우랜즈도 30%가 되고요. 곤돌라 회전목마 UFO도 30% 되고 사우나도 30% 되고 각 카드별 연 30회씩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법인일 경우에는 회원가입 후 로그인 하시면은 쿠폰이 발급을 받으실 수 있도록 바코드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쿠폰을 발급 받으셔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명회원님들 등재 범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개인 기명으로 분양 받으셨을 경우에는 본인 배우자, 부모님, 조부모님, 자녀와 자녀의 배우자, 손자녀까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과 배우자의 형제 자매, 그 다음에 조카 및 그 배우자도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법인 대표님께서 법인 기명으로 분양 받으셨을 때는요, 부모님, 조부모님, 자녀와 자녀의 배우자, 손자녀도 가능하시고요. 대표님의 배우자, 그 다음에 임직원이나 주주 포함해서 등재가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약 절차 진행하실 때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숙영 부장이고요. 010-9103-5735로 연락 주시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회 신청서를 작성을 하셔서 제가 방문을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팩스나 우편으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계약금 및 입회금을 납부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소노호텔앤리조트 법인 계좌로만 반드시 무통장 입금이 가능하시고요. 신용카드로도 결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계약금 납입이 되시면은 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총 두 부를 작성을 해서 하나는 회원 보관용, 또 한 부는 회사 보관용으로 각각 보관을 하시게 됩니다. 구비 서류는 개인은 주민등록 등본이나 아니면 주민등록증이나 아니면 운전면허증, 신분증을 카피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법인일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명으로 등재하셨을 경우에는 각각 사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셨을 경우에는 이제 회원번호가 생성이 되고요. 회원카드가 발급이 됩니다. 회원카드가 발급이 되면은 소노호텔앤리조트 본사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정식으로 하실 수가 있으세요. 실시간으로 검색도 가능하시고 예약사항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도록 객실을 다 오픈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핸드폰 모바일로도 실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보실 수 있도록 가능합니다.
회원권 분양 문의 및 방문 상담 요청은 소노호텔앤리조트에 근무하고 있는 레저 컨설턴트 부장 김수경에게로 해주시고요. 저는 본사 서울시 서초구 서초대로 324 서원빌딩 6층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는 010-9103-5735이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